직원 교육, 이거 정말 골치 아프시죠? 그런데 만약에요, 우리 회사만을 위한 맞춤 교육을 그것도 정부 지원을 받아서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회사를 한 단계 점프시켜줄 체계적 현장 훈련, S-OJT에 대한 모든 것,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마 많은 대표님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직원들 역량 당연히 키워주고 싶죠. 근데 시간도 돈도 만만치 않잖아요. 막상 큰맘 먹고 교육을 찾아봐도 이건 뭐 우리 회사랑은 전혀 상관없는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고 정말 답답하셨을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비싼 돈 주고 외부 교육 보냈더니 돌아와서 남는 게 별로 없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게 기존 방식의 한계였어요. 자, 그런데 이제 판이 완전히 바뀝니다. 정부가 지원해주는 돈으로 우리 회사 안에서 우리 회사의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 교육 따로 업무 따로가 아니라 교육이 곧 업무가 되고 업무가 곧 성과로 이어지는 그런 혁신적인 방식이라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내용들인데요. 이 새로운 훈련 모델이 대체 뭔지, 우리 회사도 과연 신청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시작하는지까지 차근차근 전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제가 왜 이 훈련 프로그램을 단순한 교육이 아니라 우리 회사 성장의 핵심 열쇠라고까지 말씀드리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짚어보죠.
네, 바로 그 핵심 열쇠가 이 SOJT라는 이름 안에 있습니다. S-OJT, 좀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이게 바로 체계적 현장 훈련의 약자거든요. 도대체 이게 뭔지 지금부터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S-OJT, 말 그대로 체계적인 현장 훈련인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진 기성복 같은 교육이 아니에요. 우리 회사 몸에 딱 맞게 재단해서 만든 맞춤 정장 같은 거죠. 지금 우리 회사가 겪고 있는 가장 시급한 문제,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정부 지원을 받아서 우리가 직접 만드는 겁니다.
그럼 이 맞춤형 교육은 어떻게 진행되느냐? 바로 PBL, 프로젝트 기반 학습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방식인데요. 그냥 강의실에 앉아서 듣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직원들이 한 팀이 돼서 우리 부서 재고율을 5%까지 줄여보자 라던가 신제품 개발 기간을 일주일 단축시켜보자 같은 실제 우리 회사의 미션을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일 자체가 공부가 되고 그 공부의 결과가 바로 회사의 이익으로 직결되는 정말 이상적인 구조죠.
자, 그럼 SOJT의 특징을 딱 정리해 볼게요. 첫째, 우리 회사 진짜 문제를 푼다. 둘째, 직원들이 주인공이 돼서 이끈다. 셋째, 우리 회사 고수랑 외부 전문가가 멘토가 되어준다. 그리고 훈련 시간은 최소 4시간 이상, 한 팀은 최대 10명. 딱 집중해서 제대로 성과 내기 좋은 구조로 짜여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제 슬슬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좋은데? 근데 우리 회사도 가능할까? 그쵸. 제일 궁금하신 부분일 겁니다. 지금부터 우리 회사도 이 엄청난 혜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지 자격 요건 체크리스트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 우리도 되네? 하실 거예요.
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사실상 대부분의 중소기업이 여기에 해당돼요. 물론 임금을 체불했거나 고용보험료를 안 낸 이력이 있다거나 뭐 유흥주점 같은 일부 업종은 아쉽지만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기본적인 의무를 다하는 건강한 중소기업이라면 대부분 문이 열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체크리스트 확인해보니 우리 회사도 해당된다고요? 와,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일 신나는 시간이죠. 도대체 정부에서 얼마나 화끈하게 밀어주는지 지원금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우리 회사 맞춤 프로그램을 짜기 위한 전문가 컨설팅 비용, 이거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해주고요. 우리 회사 직원이 강사로 나서도 시간당 5만 원씩 강사비를 줍니다. 외부에서 전문가를 모셔오면 시간당 10만 원을 지원해주고요. 그 외에 훈련비는 또 따로 계산해서 지원해줍니다. 이건 뭐 그냥 교육하라고 등을 떠밀어주는 수준 아닌가요? 정말 파격적입니다.
올해 이 사업에 배정된 예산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161억 원입니다. 161억. 전국적으로 약 2,300개의 기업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이 어마어마한 기회의 주인공, 바로 여러분 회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S-OJT가 그냥 신청하세요 하고 끝이 아닙니다. 아까 제가 맞춤 정장 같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회사 상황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두 가지 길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떤 길이 우리 회사에 더 잘 맞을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골라보시죠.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일반 S-OJT랑 중소기업 AX 현장훈련. 차이는 아주 간단해요. 일반 S-OJT는 생산성 향상이나 품질 개선처럼 우리 회사의 전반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요. AX 현장훈련은 이름에 딱 나와 있죠? AX, 바로 AI 전환입니다. 요즘 대세인 인공지능 솔루션을 우리 회사 업무에 도입하고 싶다. 그러면 고민할 것도 없이 바로 이 AX 훈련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회사에 맞는 길 마음속으로 정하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야죠. 아, 근데 이거 신청하는 거 너무 복잡한 거 아니야? 걱정 마세요. 제가 아주 간단하게 딱 정리해서 로드맵을 보여드릴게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신청, 개발, 실행. 끝입니다. 먼저 HRD4U라는 사이트에서 우리도 하겠다고 신청을 하고요. 선정이 되면 전문가가 딱 붙어서 우리 회사 맞춤 프로그램을 같이 개발해 줍니다. 그리고 그 프로그램이 승인나면 신나게 실행하고 보고서만 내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전문가가 같이 가주니까 길 잃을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정보 나갑니다. 집중해 주세요. 신청 기간은 2026년 10월 30일까지로 넉넉해 보이지만 함정이 있습니다. 이게 예산이 다 떨어지면 그냥 끝나버려요. 무슨 뜻이냐? 네, 맞습니다. 선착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 좋은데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고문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이제 모든 정보는 다 드렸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바로 HRD4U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거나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여러분 회사의 미래를 바꿀 엄청난 기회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만약에 말이죠. 돈 걱정 없이 최고의 전문가와 함께 우리 회사 문제 하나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대표님 머릿속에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 문제, 그게 뭔가요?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할 최고의 열쇠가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S-OJT 안에 있습니다.